예, 이제 약간씩 변환점이 눈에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이슈들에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를 심도 깊게 다루고 있고요. 또 누군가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것이다. 또 누군가는 앞으로 지속되면서 계속해서 유동성을 축소시키는 정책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의견은 굉장히 많이 갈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제 미래에 대한 예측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분야이고 현황에 대해서만이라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이 현황에 맞춰서 내 자산을 굉장히 조금 빠르게 대응하는 편이 우리 투자자분들께는 가장 중요한 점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들고요. 일단은 최근에는 굉장히 많은 이슈가 지난 1년간 풀렸었던 팬데믹 머니, 우리가 흔히들 유동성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팬데믹 머니가 과연 어떤 순서대로 얼마나 빠르게 축소되어 나가는 과정을 가실 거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중에서 우리나라만이 굉장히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가계에 대한 부채 부분인데요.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가계부채보다는 오히려 정부, 중앙정부에서 지고 있는 부채에 대한 논의가 굉장히 심한 반면에 우리나라는 OECD국 중에서 가장 빠르게 그리고 또 총량으로도 가장 많이 가계가 지고 있는 부채가 늘어난 국가입니다. 그 원인으로 파악되는 것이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끌어다 썼었던 많은 개인 부채들에다가 자산시장에 어떻게라도 탑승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작년 한 해 동안 있었던 영끌이라던가 혹은 주식시장, 코인시장에 있었던 B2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엄청나게 큰 돈들이 이 시장에 들어왔단 말이죠. 그래서 자산 가격이 큰 폭으로 올라가 줬고요. 그런데 앞으로 정상으로 회귀하는 과정에서 이 부채들이 어떻게 빨려 들어갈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GDP 대비한 민간 부채 비율이 벌써 가계 부분과 기업 부분을 합치면 GDP 전체 대비해서 200%를 한참 초과한 그런 상태이고 경제 회복하는 데 있어서 이 부분이 상당히 걸림돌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경기가 회복이 되면서부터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환에 대한 압박이 많이 들어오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런 부분들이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는 이 DSR이라는 규제를 통해서 이미 이 시장에 예고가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올해 7월 달부터는 DSR에 대해서 규제 지역 내에서 6억 초과 금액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시에 이 DSR이라는 게 적용이 되는데 이 DSR이라는 게 뭐냐면요. 한 개인이 지고 있는 모든 부채에 대해서 기존에는 이자 상환액만을 주요하게 상환액으로 봤었다면 최근부터는 원금에 대한 상환액까지도 합쳐서 그 개인의 소득에 대비해서 얼마만큼의 비중을 차지하는가를 물어보는 것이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 비중 자체를 40% 미만으로 낮추게끔 그 총량제가 하나씩 하나씩 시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스케줄은 일단 올해 7월부터는 6억 초과 주담대 시, 그리고 내년 7월부터는 총 대출액이 2억만 넘기더라도, 그러니까 이 합산액을 말을 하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내후년부터는 총 대출액이 1억을 넘을 경우다라고까지 진전이 되고 있는 것을 보면 앞으로 어느 분야에서 대출이 어려워질 것으로 보여지냐면, 연세가 드셔서 자연스럽게 소득이 감소하는 그런 연배가 되신 분들, 그런 분들께는 더 이상은 대출이 단순히 주택 가격 대비해서 나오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대출에 대한 총량과 기존에 쌓여 있었던 레버리지를 많이 감소시키는 그런 형태의 그런 금융 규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하고 같이 우리가 현황 파악을 좀 해봐야 될 것들이 과거 1, 2년 동안 혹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부터 수차례, 한 세 차례가량 지속되어 왔었던 그런 양적 완화들, 그런 빚의 축제 속에서 굉장히 소외된 계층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작년 한 해가 양극화 현상을 굉장히 크게 만들었었던 한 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부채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상환 능력이 없고 담보물이 없는 사람을 대상으로는 나올 수가 없는 것이겠죠. 그런데 상환 능력이 없고 또 담보물조차도 없는 가장 대표적인 세대가 바로 청년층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 한 해 고용시장도 얼어붙다 보니까 취업 역시도 상당히 어려워지고, 또 자산 가격은 내가 아무리 좋은 직장에 취업해서 백날 첫날 열심히 일하더라도 잡을 수 없는 꿈이 되어가다 보니까 이 청년층들이 하나 둘씩 포기하는 인구가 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그런 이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미 1990년대에 있었던 버블 시기를 거치고 나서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제 프리터라는 단어가 유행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취업과 고용에 대한 의사가 없는 그런 니트족이라고 불리는 세대가 유행한 데 이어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는 탕평족이라고 합니다. 이제 누워가지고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구직에 대한 의사가 없고 나이가 차더라도 뭐 결혼이라던가 여태까지 흘러왔었던 아주 보편적인 인생의 사이클을 따라가려고 하지 않는 그런 인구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충분히 미뤄볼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인류를 위해서도 지금과 같은 현상으로 가면 갈수록 양극화 현상은 반드시 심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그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 자산시장에 쌓여져 있는 부가 많이 퍼져야만, 그러니까 아파트로 따져다 보면 연착륙을 해줘야지만 이 사회가 동력을 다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가 단기 몇 년 동안에 미뤄볼 수 있는 점은 우리나라의 정책과도 맞물려서요.
1, 2인 가구 중심의 전세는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서울이라고 하는 동네에서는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고려를 좀 하면서 어떤 투자 상품을 비용 고려해가지고 합리적으로 해나갈 수 있을 것이냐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부동산 뉴스는 그렇습니다. 제가 몇 주 동안 계속 부동산 이슈를 말씀드리고 있긴 하지만 사실 이렇다 할 큰 방향성은 나타나고 있지를 않고요. 계속 이런 변동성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고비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거래가 5월 들어오면서부터 약간 증가는 했지만 작년에 있었던 가격을 크게 밀어 올릴 만한 정도 수준은 아니고 특히나 그 거래가 서울 중심부의 고가 지역 아파트를 대상으로 해서 늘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서울에서는 외곽 지역들, 그리고 경기도 일대의 수도권 지역들, 이런 지역들을 대상으로 해서 약간씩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다. 그래서 매도에 대한 전략을 짜시는 분들은 이런 거래가 약간씩 조금 증가하는 시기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지 제값을 주고서 팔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고 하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고요. 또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아주 급하신 분들이 아닌 경우에는 이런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수년 동안 이어지기가 어려운 상태이므로 너무 무리한 대출을 끌어다가 매수하는 것만큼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편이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지금은 정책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시장이고 단기 시장에서의 가장 크게 작용할 이슈는 앞으로 1년여 남은 대선과 그리고 또 서울시장에 대한 그런 선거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책 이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반적인 금융경기와 그리고 각 중앙은행들의 통화정책에 대한 노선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현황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해야지만 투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단순히 그냥 눌러 앉아서 그냥 거주한다. 물론 가격은 오릅니다. 다만 똑같이 그냥 눌러 앉아 거주하시는 인구가 대한민국의 가구 수 중에서 한 42% 정도가 1주택자로 그냥 거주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분들 사이에서의 어떤 순위 이동 그런 형태의 자산 가격 상승은 이루어지기가 상당히 힘들다. 그래서 나머지 형태 내가 어느 정도는 계속 자산을 성장시켜 나가고 남들보다 더 큰 뭔가의 자산을 이루고 싶다라면 투자라는 것을 통해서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얘기를 제가 매번 드립니다. 자, 보다 자세하고 또 구체적인 얘기가 필요하시겠죠? 지금 같은 시기에는 작은 금액 가지고 어떤 형태의 물건들을 살 수가 있을 것이냐. 그리고 또 나머지 현금을 쥐고 있으신 분들은 이 현금을 나중에 운용을 할 때 어떤 방향으로 운용을 해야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세미나를 통해서 자세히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화 예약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